안녕하세요. 오늘의 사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바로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시댁에서 살고 있는 서른한 살 전업주부예요. 시댁 생활을 시작한 건 시어머니 때문이에요. 시부모님이 사는 곳은 꽤 시골이고 시아버지가 회사 출장이 잦아 시어머니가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졌기 때문이라고 했어요. 시골이라 마트에 가는 것도 차로 이십 분 정도 걸리고 집도 커서 청소도 힘들고 어쨌든 같이 살면서 시어머니를 도와주었으면 좋겠다고 하셨어요. 시부모님은 제가 봤을 때는 인품이 좋아 보였기에 저는 남편의 제안을 흔쾌히 수락했어요. 하지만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제 예상과는 정반대였어요. 시댁으로 이사온 직후 시아버지가 출장을 가버려서 저는 낮 시간 대부분을 시어머니와 함께 지내고 있었어요. 처음에는 친절하게 대해주던 시어머니가 어느 순간부터 집안일을 다 떠맡기고 제 스케줄을 무시하고 무리한 일을 시키는 거예요. 마치 괴롭히는 것으로밖에 보이지 않는 행동이 계속됐어요. 어머님이 아기가 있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쉴 틈을 안 주셔.
뭐, 엄마 집에 살고 있으니까 엄마가 시키는 대로 해줘야지. 지금까지 엄마가 직접 해온 일들이니까 너가 못하겠다고 말하면 그건 핑계일 뿐이야.
남편은 제 편이 돼주기는커녕 시어머니와 마찬가지로 저를 비난해왔어요. 이쯤 되니 시댁에서 사는 것 자체가 싫어지기 시작했는데 아직 결혼한 지 얼마 되지 않았고 한번 시댁에서 살겠다고 한 이상 제가 먼저 다시 둘이서 살고 싶다는 말은 하기 힘들었어요. 현실적으로 남편과 시어머니의 말을 듣는 것 외에는 다른 선택지가 없었죠. 그 뒤로는 시어머니의 말을 너무 신경 쓰지 않고 어느 정도는 한 귀로 흘려보내려고 노력했어요. 하지만 시어머니와의 생활에서 스트레스의 원인이 되었던 건 집안일뿐만이 아니었어요. 시어머니가 결혼한 지 한참 됐는데 아직 임신 소식은 없는 거냐며 손자를 기대하는 것인지 필요 이상으로 저에게 임신에 대한 불평을 늘어놓으셨어요. 물론 저도 아이를 갖고 싶지만 시댁에서 생활하는 이상 남편과의 시간은 아무래도 줄어들 수밖에 없고 원래 임신이 잘 안 되는 체질인 건지 아이는 좀처럼 생기지 않았어요. 저도 나름 예민해져 있는데 지적을 받으니 정말 스트레스였어요. 그뿐만 아니라 저는 전업주부이기 때문에 쓸 수 있는 돈도 거의 없고 남편에게 용돈을 자유롭게 받는 것도 아니었어요. 도시라면 돈이 들지 않는 취미를 찾을 수 있겠지만 아무것도 없는 시골에서는 우선 이동하는데도 돈이 들어요. 운전면허가 없는 저는 시댁에 있는 차를 운전할 수도 없고 설령 운전면허가 있다고 해도 시어머니가 허락하지 않을 거예요. 그렇게 매일매일 집안일만 하는 날이 계속되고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에요. 제가 평소에 장 보러 갈 때 쓰는 전기자전거가 타이어가 펑크가 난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시어머니에게 운전 좀 부탁드렸어요.
언짢아 하시며 마지못해 차를 운전해 주셨는데 차 안에서도 불평하셨어요.
짜증나? 기름값은 너가 당연히 줄 거지? 그리고 타이어 수리 빨리 해서 또 귀찮게 하지 마.
죄송합니다. 저는 잔소리 듣기 싫어서 얼른 쇼핑을 끝내고 차에 돌아왔어요. 최대한 빨리 돌아왔다고 생각했지만 역시 시어머니는 늦게 온다고 불평하며 평소보다 더 빨리 차를 몰으셨어요. 좀 더 안전운전을 했으면 좋았겠지만 여기서 시어머니에게 불평하면 불에 기름을 붓는 격이어서 저는 조용히 조수석에 앉아 있었어요. 그러던 중 앞차가 저속으로 달리는 게 짜증난 시어머니가 악셀을 밟아 추월을 시도했어요. 그런데 추월하는 순간 우리 앞에 자전거가 튀어나온 거예요. 제가 위험해! 라고 외치는 순간 시어머니는 핸들을 돌려 자전거와 정면 충돌을 피할 수 있었어요. 하지만 갑자기 핸들을 돌린 것과 급브레이크를 밟는 바람에 차는 그대로 가드레일을 들이받았고 조수석에 앉아있던 제가 크게 다쳤어요. 그대로 의식을 잃고 정신을 차려보니 병원에 있었는데 오른쪽 눈에 이상한 느낌이 들었어요.
정말 말씀드리기 어렵지만 후유증으로 앞으로 오른쪽 눈은 회복이 안 되실 거예요.
이 말을 듣는 순간 제 머릿속이 하얗게 변했어요. 저는 아무 대답도 할 수 없었고 그날 하루 종일 제 오른쪽 눈이 실명했다는 사실을 받아들일 수 없었어요. 그때 병실에 시어머니와 남편이 들어왔어요.
당신, 오른쪽 눈이 안 보일 거라고?
혹시 이제 장애인 연금 같은 게 나올까? 뭐, 한쪽 눈 시력을 잃었다고 해서 크게 문제될 건 없으니까 너무 크게 슬퍼하지 마.
시어머니의 운전이 불러온 결과인데 저에게 사과하기는커녕 사과하는 기색도 보이지 않았어요. 게다가 남편도 완전히 시어머니 편을 들며 제 부상은 안중에도 없는 것 같았고 이 순간 두 사람에 대한 분노가 치밀어 올랐어요. 저는 오른쪽 눈을 영원히 잃어버렸어요. 그런데도 사과 한마디도 없어요?
시끄러워. 불임에 집안일도 제대로 못하면서 여자로서 가치도 없는 게 어디서 큰 소리야.
웃으면서 자신은 아무 관심 없다는 듯한 태도를 보이는 시어머니의 모습에 제 인내심은 완전히 바닥을 드러냈어요. 그 후 저는 남편과 따로 이야기를 나눴어요. 사고 경위를 자세히 듣지 못했을 수도 있지만 시어머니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된 거 맞잖아. 조금만 더 안전운전했으면 내가 이렇게 되지 않았을 거라고. 내 말 제대로 듣고 있어?
엄마가 아슬아슬하게 충돌을 피해서 넌 오른쪽 눈 하나만 잃었잖아. 오히려 한쪽만 다친 걸 감사해야 하는 거 아니야? 그리고 오른쪽 눈을 잃었다고 해서 집안일 하는데 큰 지장이 있는 것도 아니잖아.
저는 남편의 말을 듣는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았어요. 이 사람은 도대체 무슨 말을 하는 걸까?
정말 그렇게 생각한다면 그냥 마마보이이거나 머리에 나사가 열 개 정도 빠진 사람으로밖에 보이지 않았어요. 그게 무슨 소리야? 지금 진심으로 하는 얘기야? 손발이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으니까 집안일 같은 거 안 할 핑계로 삼지 말라는 뜻이야?
맞아. 그게 나는 중요하니까.
처음부터 시어머니 편을 들었던 남편에게 호소했던 제가 바보였을지도 모르지만 남편은 제 말을 전혀 들어주지 않았어요. 아마 지나가는 사람 백 명에게 물어보면 백 명 다 시어머니가 잘못했다고 할 거예요. 저는 조수석에 앉아 있을 뿐이고 난폭운전을 한 건 시어머니잖아요. 하지만 여기엔 제 편이 되어줄 지인이나 친구도 없고 오른쪽 눈을 잃은 제가 할 수 있는 직종도 한정되어 있어요. 장애인으로 채용해주는 회사도 있지만 이런 시골에 있는 회사들은 대부분 영세한 회사들이고 장애인 채용을 하는 회사는 거의 없어요. 이사할 돈도 생활할 돈도 없는 상태에 저는 어쩔 수 없었어요. 하지만 저는 마지막 희망만은 버리지 않았어요. 저는 병원에서 퇴원하자마자 한 사람에게 연락을 취했어요. 그 후 이혼을 위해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했고 모든 준비가 끝나기까지 약 사 개월 정도 걸렸어요. 그 사이에도 시어머니와 남편으로부터 오른쪽 눈을 잃은 걸로 큰일 난 것처럼 굴지 말라는 잔소리가 계속되었지만 이제 준비는 다 됐으니 행동으로 옮길 일만 남았어요. 그런 타이밍에 시어머니가 또다시 사고를 당했어요. 바로 병원으로 후송된 것 같아서 남편의 연락을 받고 병원에 갔더니 어처구니 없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바로 시어머니가 차 사고가 나서 하반신마비가 됐다는 거예요. 앞으로 휠체어 생활을 해야 한다는데 남편은 저보고 시어머니를 간호하라고 했어요. 드디어 이 두 사람과 헤어질 수 있는 최고의 상황이 찾아왔어요. 제가 비슷한 상황에 처했을 때 두 사람은 저를 전혀 도와주지 않았었거든요. 그런데 왜 내가 시어머니를 돌봐줄 거라고 생각하는지. 그래서 저는 먼저 집으로 돌아가 이혼 신고서를 탁자 위에 올려놓고 시댁을 떠났어요. 그랬더니 아니나 다를까 남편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탁자 위에 서류는 뭐고 아무런 말도 없이 어디 갔냐고 했어요.
엄마가 지금 힘들어하고 있는데? 장난해?
내가 왜 돌봐줄 거라고 생각해? 내 오른쪽 눈 실명하고 나서 전혀 도와주지 않은 건 너희 둘이잖아? 본인들은 전혀 도와주지 않았으면서 나한테는 도와달라는 거야?
저는 그동안 쌓여있던 울분을 풀기라도 하듯 꽤 강한 어조로 남편에게 말했어요.
넌 한쪽 눈만 안 보이지만 엄마는 휠체어 없이 생활이 안 된다고. 비교가 된다고 생각해?
물론 저는 혼자서 생활할 수 있고 간병 없이는 살 수 없는 시어머니에 비하면 경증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문제의 본질은 거기에 있지 않죠. 저는 시어머니의 난폭운전으로 인한 피해자임에도 불구하고 버림받은 거잖아요. 교통사고가 났다는 건 또 난폭운전을 했기 때문이잖아? 내가 도와줄 이유는 없으니까 나한테 기대하지 마. 그리고 다음 날 남편이 친정으로 오라고 했어요. 정말 가기 싫었지만 시아버지도 돌아오셨고 앞으로의 이야기를 나누자고 해서 가기로 했어요. 시아버지는 저에게 그동안 마음고생 많았다며 저를 다독여 주셨어요. 그러나 시어머니와 남편은 시아버지가 자기 편이라고 생각하는지 저에게 고압적인 태도를 계속 취했어요. 하지만 시아버지는 그런 두 사람의 기대를 저버리는 듯한 말을 했어요. 시어머니와 남편 보고 집에서 나가라고 한 거죠.
잠깐만요. 당신 그게 무슨 소리예요?
두 사람은 시아버지의 말에 입을 벌리고 놀라했어요. 시아버지는 폰을 꺼내서 녹음된 음성을 들려주었어요. 거기에는 남편과 시어머니가 저에게 시집살이 시키는 음성이 고스란히 녹음되어 있었고 그걸 들은 두 사람은 얼굴이 창백해졌어요.
너희들이 한 짓 다 알고 있어.
뭐야 이거? 몰래 녹음하고 있었어?
네. 무슨 문제라도 있어요?
이거 완전 배신이야, 배신.
어차피 이혼할 건데 그게 뭐가 중요해요?
나도 너랑 이혼하고 이 집에서 쫓아낼 거야. 그리고 차는 다 변상해야 할 거야. 너와 이혼하면 우리는 남이고 나는 휠체어 탄 너를 돌볼 의무가 없어지지. 대신 아들이 그 의무를 지겠지만.
시아버지가 그렇게 말하자 시어머니는 고개를 떨구고 남편의 얼굴은 더욱 창백해졌어요. 이렇게 된다면 남편은 직장을 그만둬야 하고 평생 시어머니를 돌봐야 하죠. 그것만은 어떻게든 피하고 싶었던 모양이에요. 아무리 그래도 혼자선 시어머니를 돌보는 건 무리라고 남편이 울부짖었거든요. 그러면서 제게 그동안 섭섭하게 해서 미안하다고 사과했어요.
사과했으니까 용서해줄래?
그러면 나도 사과할게. 미안해. 하지만 나머지는 알아서 해결하도록 해. 저와 시아버지가 진심이라는 걸 알아챘는지 남편은 그 자리에서 주저앉아 버렸어요. 시어머니는 아까부터 휠체어에 앉아 고개를 숙이고만 있어요.
그리고 이 집은 팔기로 했으니 억지로 계속 살려고 해도 소용없어.
반년 전 제가 사고 난 직후에 시아버지께 연락을 드렸거든요. 그때부터 제가 겪는 상황을 시아버지는 모두 알고 계셨어요. 지난 서너 달 동안 미리 다 준비했지. 정말 불쌍하네. 시아버지가 이제 대화는 끝났으니 돌아가도 좋다고 해서 저는 그대로 친정으로 돌아갔어요. 그리고 시아버지의 협조로 남편은 곧바로 이혼 신고서를 제출했어요. 그리고 저에게 어느 정도의 금액이 위자료 명목으로 입금되었어요. 그 후 전 남편은 시어머니를 돌보기 위해 직장을 그만두게 되었고 지금은 장애인 수당과 저축을 깎아먹으며 생활 수준이 많이 떨어졌다고 해요. 시어머니는 휠체어 생활을 하며 고통스러운 나날을 보내고 있는 것 같아요. 만약 시어머니가 사고를 내지 않았더라면 이런 일은 없었을 텐데. 이제 유일하게 남은 혈육인 전 남편은 시어머니를 돌봐야 할 책임이 있기 때문에 떠나고 싶어도 떠나지 못한다고 해요. 저에게 주는 위자료와 생활비 등으로 전 남편이 모아둔 저축은 거의 없어져 가고 시어머니를 요양시설에 입소시키는 돈도 마땅치 않는다네요. 아마도 조만간 길거리에 나앉을지도 모르겠어요. 참고로 저는 시아버지가 소개해준 회사에서 간단한 업무를 하며 일할 수 있게 되어 지금은 즐겁게 혼자만의 여유를 만끽하고 있어요. 다시는 결혼하지 않고 혼자서 남은 생을 보내려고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